안녕하십니까. 남도일보TV 반재룡 전무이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지난 6.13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출마를 해서 압도적인 표차로 당선돼 지난 2일 취임해 민선 7기 광주광역시 서구를 이끌어가고 계신 서대석 서구청장님을 모시고 앞으로 광주 서구 발전을 위해 어떻게 구정을 전개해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먼저 청장님께서 민선 7기 구정구호를 시민과 함께 사람 중심의 서구로 내걸었습니다. 어떻게 이 구정구호와 같이 풀어나가실 계획이신지.
예, 사실은 서구청장 서대석입니다. 사실 노무현 대통령이 내세웠던 게 사람 사는 세상이고, 문재인 대통령이 추구하는 구호가 사람이 먼저다, 이런 구호를 내세웠는데, 결국은 모든 일에 있어서 중심에 사람이 있다, 이렇게 보고요. 또 특히 이 말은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완전한 지방자치분권의 시대, 그 지방자치분권의 시대에 사람이 중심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이런 구호를 정하게 됐고요. 문제는 이런 구호를 실천해 가기 위해서는 뭘 할 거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지금 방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 직접민주주의 강화를 위해서 주민총회를 활성화한다거나, 지금까지 좀 형식적으로 그쳤던 주민참여예산제를 좀 활성화시키는 방안들, 그리고 주민 발의나 주민 청안 이런 것들도 결국은 다 주민이 중심이고 그 지역에 또 마을의 문제를 직접 주민이 해결해 가는 이런 시스템을 좀 강화해 가려고 사람 중심의 서구, 이렇게 구호를 정했습니다.
네. 다음에는 경제 활성화와 지역 발전에 대한 국민들의 욕구와 기대가 큽니다.
경제 활성화와 지역 발전 방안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습니까?
사실 엄청 어려운 문제입니다. 하여튼 지금 국가도 지금 사실은 경제에 올인하고 있다시피 해도 과언이 아닌데 경제가 전반적으로 다 어렵습니다. 특히 지역에 있어서는 소상공인 문제나 자영업자들의 문제가 엄청 어려움에 직면해 있고요. 그것을 구정이 나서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그닥 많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걱정인데요. 사실은 그런 측면에서 보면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것은 국가나 또는 광역자치단체가 조금 책임져야 될 문제고, 저희들의 경우는 일자리를 조금 더 확충해가는 일, 이런 측면에서 노인 일자리 확충하는 방안과 더불어 나라의 내일을 짊어지고 갈 청년들의 일자리를 좀 확충해가는 문제, 이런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청장 직속으로 일자리위원회를 설치해서 일단 시장 일자리위원회와 또 타 자치단체 일자리위원회, 국가일자리위원회 이렇게 연계해서 사실은 지방자치단체 단독으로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영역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실은 정보를 서로 제공하고 그리고 타 <laughs> 단체까지 그 일자리 정보를 확장해가는 것, 그 속에서 이제 청년들에게 일자리를 알선도 하고 이런 일을 해볼까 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우리 지금 동구 동명동에 아이플렉스가 있는데 우리 서구에다가 제2 아이플렉스를 설치해서 청년들에게 일자리 incubating 역할을 하는 그런 것을 좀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어쨌든 경제가 전반적으로 어려우니까 사실은 소상공인들에게 어떤 형태의 지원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구청에서도 여러 가지 방안을 좀 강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특히 일자리 창출이 전국적인 화두인데 구 단독으로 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구청에서 하실 수 있는 해 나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또한 서구는 그 신도시와 구도심이 혼재해 있어가지고 그런 지역적 특성이 있는데요. 신구도심 간의 격차 해소를 위한 균형 발전을 어떻게 앞으로 해 나가야 한다고 보십니까?
이제 우리 서구는 아시다시피 이제 풍암동, 금호동, 치평동 이렇게 그 신도심이 형성되어 있고요. 원도심은 양동, 농성 1, 2동, 화정 1동 이런 데가 주로 이제 구도심, 원도심입니다. 그래서 몇 년 전부터 국가도 사실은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서 도시재생 사업을 하고 있고요. 예전에는 이제 보통 원도심 그러면은 도시 재개발이랄지 도시 재건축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췄는데, 최근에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그거는 재개발이나 재건축은 좀 지양하고 도시재생 사업, 뉴딜 사업으로 방향을 좀 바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서구만 해도 양동과 농성 1, 2동, 발산동 이런 데 도시재생 사업을 엄청 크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간 예산만 해도 한 160, 70억 정도, 그다음에 지금 또 올해 우리가 내일 모레 170억 공모 사업을 지금 신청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든 문제는 원도심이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그것을 예전처럼 원도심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 다 어디로 나가고 거기에 새로운 아파트를 짓고 이런 것이 능사가 아닌 그 지역에 살면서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이런 방향으로 이제 가고 있어서 지금 실제 그 지역 주민들이 중심이 돼가지고 지역 주민들이 주도적으로 그런 도시 재생 사업을 하고 있어서 저희는 그 전망을 매우 밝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도시 재생 사업은 선진국에서도 많이 시행을 하고 있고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청장님께서 민선 6기 때 폐쇄되었던 직원 자유 게시판을 취임 일주일 만에 바로 부활을 시켰습니다. 그렇게 결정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실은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닌데 이게 이제 지난 4년 민선 6기 때 내내 이제 집행부와 노조 간의 갈등의 요인으로 이제 그렇게 작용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그런 게 있죠.
예, 그래서 사실은 자유게시판을 부활하는 거는 원래 있었던 것을 우리 직원들에게 돌려준 것이었죠. 그러니까 이게 큰 문제는 아니고 다만 우려됐던 것들은 이제 그게 익명으로 하다 보니까 터무니없는 비방을 하거나 뭐 이런 우려를 했었던 건데 그것도 우리 서구 공직자들의 높은 그 의식을 이렇게 믿는다면은 스스로 이렇게 자정할 수 있다 이렇게 믿었기 때문에 우선 자유게시판을 부활했던 거고요. 결국 그거는 원래 우리가 이야기했던 원칙과 상식 기준에 맞추어서 그냥 그분들에게 있었던 것을 되돌려 드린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당초에도 약속도 그런 갈등의 문제를 제일 우선적으로 풀어가겠다고 해서 그 문제를 일단 해결을 했던 거고요. 그보다 더 나아가서 이제 결국은 노조를 우리 집행부와 공동의 파트너, 구정을 운영해가는 공동의 파트너로 인정을 하게 되면 그러면 뭐 그 자유게시판 문제 정도는 아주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죠. 그리고 민선 6기 내내 노조하고 집행부 간에 좀 갈등이 계속 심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노조도 요즘 똑같은 공무원 아닙니까? 그러니까 서로 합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쪽으로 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에는 구청장 취임 이후에 첫 번째 정례 조회를 방송으로 실시하셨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뭐 그것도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라기보다는 7월 2일 날 저희들이 취임식을 사실은 좀 준비를 했었다가 지금 이제 태풍이 오고 그런 바람에 취임식을 아주 간소하게 공직자들과 대면하는 방식으로 취임 선서하고 마쳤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로부터 일주일 뒤에 전체 직원 정례조회가 있는 날이어서 한번 봤는데 또 보자고 하는 것이 좀 거칠해 갖고 또 특별하게 뭐 이렇게 당부해야 될 이야기가 따로 있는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고민하다가 실은 이제 직원 정례조회 같은 걸 하면 우리 이 청에 있는 일부의 사람들만 모이게 됩니다. 근데 이 방송은 18개 동 전체까지 다 방송이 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일선 동에 있는 사람들은 구청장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인지 잘 알 수가 없는데 오히려 이런 방송을 통해서 구청장의 생각과 지금 현재 우리 서구가 안고 있는 현안의 문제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그래서 그냥 청내 방송으로 정례 직원 조회를 대체했는데 그게 마치 이제 크게 그동안 좀 안 해왔던 것이니까 크게 막 이렇게 신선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신선한 것까지는 아니고요.
아, 그래요.
앞으로도 종종 그런 구정의 주요 현안이 있거나 이런 경우는 청해 방송으로 그렇게 전체 공직자들에게 안내도 하고 또 혹시 당부할 이야기가 있으면 그렇게 당부도 하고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참 좋으신 방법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일선 동 주민이나 동 그런 데까지 갈 수 있으니까. 지방 그리고 지방 분권과 지방 자치 발전에 대한 그 기대가 어느 때보다 고조되고 있습니다. 지방 분권의 당위성과 지방자치 발전을 위한 구청장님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사실 완전한 지방자치 실현을 위해서 이제 문재인 정부가 탄생을 했는데 그래서 헌법 개정을 통해서 자치분권 시대를 열겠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국회에 제대로 잘 추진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새로운 후반기 국회 원구성이 되면서 문희상 국회의장도 첫 일성이 지방분권 또 개헌 문제를 이야기하고 계셔서 지금 후반기 국회에서는 좀 그게 처리되지 않을까 싶어 보입니다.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두 가지라고 봅니다. 하나는 국가 위임 사무를 지금 국가 위임 사무, 지방 위임 사무가 한 8대 2 정도 됩니다. 근데 그것을 대폭 확장해서 최소한도 뭐 6대 4 정도까지 이렇게 위임 사무를 어떤 많이 지방으로 넘겨줘야 되는 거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재정분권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실제 국비와 지방비 비율이 8대 2인데 대통령께서 지금 6대 4까지 이렇게 조정을 해 보시겠다고 그러는데 이거 중앙 부처들이 꼼짝 안 하고 있는 거죠. 결국은 재정분권이 이루어지지 않는 한에서의 완전한 지방자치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게 뭐 7대 3, 6대 4까지 이렇게 조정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저희들 혼자만 힘으로 되는 건 아니고, 그래서 전체 지금 지방자치단체장 협의회도 있고, 그래서 이런 전국에 있는 지방자치단체들이 합심해서 국회 청원도 하고 또 정부를 좀 압박하기도 하고 해서 그런 완전한 재정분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 생각하고, 이 완전한 지방자치제 실시는 사실은 어느 특정한 몇 개의 자치단체에 해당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전국 지방자치단체장 협의회에서 이 문제 아주 심도 있게 지금 논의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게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분권이, 재정 분권이 아니면 절름발이 분권이라고 할 수 있고. 자, 마지막으로 우리 서구 지역민들께 한 말씀 하고 싶으신 말씀이시다.
제가 이제 구청장으로 취임한 지 아직 채 한 달이 안 됐습니다. 네, 정말 많은 현안의 문제를 지금 서구가 안고 있습니다. 크게는 탄약고 활성화하는 문제, 상무소각장 부지 활성화 문제, 중앙공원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 이런 부분들이 크게는 현안으로 남아 있는 거고요. 또 이제 우리 지역 내에 와서 보니까 지금 제기되고 있는 여러 가지 건축과 관련된 민원도 있고, 또 어르신들이 조금은 편안하게 여가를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설을 좀 확충해 달라고 하는 요구도 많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구청이라고 하는 게 최일선에서 국민을 만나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그런 기관이기 때문에 그런 민원들이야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또 해결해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는 있는데, 문제는 이제 예산이죠. 예산이 저희 서구 예산이 한 4,400억쯤 됩니다. 그중에서 복지비 예산, 사회복지 예산이 60%를 넘게 차지하고 있고, 그다음에 인건비 등 경직성 경비 제하고 나면 실제 사업을 할 수 있는 예산이라고 하는 것은 그닥 한 15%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게 크게 자체적으로 사업을 할 수 있는 영역이 많지도 않고, 또 거기에다 덧붙여서 구가 자체적으로 할 수 있는 사업이라는 것보다는 오히려 국비를 확보해 와도 시비와 구비를 매칭해야 되는 이런 어려움도 있고, 그래서 크게 시민들이 저희 민선 7기에 기대하고 있는 게 엄청 높은데, 그 높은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어떻든 국회로, 중앙정부로, 청와대로, 또 당으로 이렇게 열심히 발품을 팔면서 어떤 큰 우리 지역에 해나는 문제들을 풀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무덥습니다. 또 오랫동안 이게 9월 달까지 정도 이런 무더위가 지속될 거라고 그러는데, 이 무더위에 우리 서구 시민들 정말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좌우 우리 지금 구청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실은 구청에서 이렇게 자체적으로 한다는 그 예산 범위가 너무 적어요. 보면은 애로가 많으실 걸로 아는데 그래도 서구라 하면 광주의 지금 대표적인 그 구로서 얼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마 청장님께서 잘 하실 거라 믿습니다. 지금까지 그 서대석 서구청장님으로부터 민선 7기 서구 구정 운영방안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오랜 세월 더불어민주당의 몸을 담고 정치 활동을 해오신 우리 그 경륜을 바탕으로 해서 문재인 정부와 또 광주시로부터 많은 지원을 받아서 시민과 함께 사람 중심의 서구라는 구정구에 맞는 그런 구정을 펼치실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바쁘신 가운데서도 시간을 내셔서 인터뷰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